이게 항상 조금씩 느는 것 같아. 174번. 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20cm, 높이가 5cm 원기둥 한번 그려볼게. 반지름의 길이가 몇 cm?
20.
20cm. 반지름이 높이가 5cm. 뭐야 이거? 잘못 그렸네. 자, 뭐 이런 형태. 이런 원기둥이 있는데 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는 2mm씩 감소를 한대. 그 얘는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1초에 1초에 2mm씩이니까. 근데 얘는 지금 센치란 말이야.
20cm.
그럼 단위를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 그럼 센치로 바꾸면 0.2cm.
0.2.
그럼 20 마이너스 0.2cm, 2t cm 이렇게 바뀌는 거래.
0.2T.
센치를 빼자. 20 마이너스 0.2t만큼 이렇게 줄어드는 거래. 높이는 얼마큼씩 증가하는데?
5mm.
5mm면 5 플러스 0.5t 이렇게 되는 거야.
0.5. 0.5.
됐지?
네.
10초 후에 부피의 변화. 부피 구할게. 부피는 여기 지금 반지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이 이만큼이라고 얘기했거든. 얘 20 마이너스 0.2t. 그럼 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야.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는 20 마이너스 0.2t, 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높이 5 플러스 0.5t 이렇게. 이게 부피야. 됐어요? 전부 다 전개해도 되지만 얘를 뭐에 대한 문제 뭐 물어봤냐면 원기둥의 부피인데 이거의 변화율, 시간에 대한 변화율 물어봤으니까 몇 초에서?
10초.
10초. 이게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자. 그냥 미분할게. 그냥 전부 다 전개하면 그러니까 그냥 바로 미분할게. 그냥 바로 미분해도 되잖아. 맞아요?
네.
근데 얘가 지금 뭐냐면 곱이야. 얘와 얘 곱. 얘는 상수항 취급하고 곱의 미분을 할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파이는 숫자야. 3.14는 파이는 나중에 붙여주면 돼. 근데 얘하고 얘 곱해서 자, 미분한 다음에 t에다가 얼마 넣을 거야?
10.
10 넣을 거야. 자, 먼저 미분을 먼저 해볼게. 자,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합성함수의 미분이지? 어떤 형태? 이 제곱이 앞으로 나오면서 20-0.2t의 1제곱. 그 다음에 안에 거 미분하면
0.2.
10분의 2.
마이너스 0.2 마이너스 10분의 2. 맞아요? 마이너스 0.2짜리 미분하면 곱하기 마이너스 0.2 10분의 2, 5분의 1 이렇게 있지.
네.
앞에 거 미분했고 맞아?
네.
뒤에 거 그대로 쓴다. 곱하기 5 플러스 0.5t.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다음 파이 전체적으로 나중에 파이 붙여주면 돼. 더하기. 더하기야. 얘들 전부 다 곱하기야 지금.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여기 지금 곱하기야 지금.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20-0.2t의 제곱, 그 다음 뒤에 거 미분 10분의 5 0.5 0.5.
0, 20 마이너스 제 10분의 5.
여기 가로쳐줄까 그냥? 됐지?
네.
여기다 얼마 t에다 얼마 넣으래. 그 다음에 이게 이제 f prime 아니 v prime v prime v prime t라고 놓으면 여기다 t에다 얼마 넣으라고? 10 넣으라고. 10. 여기다 10 넣게 10 10 넣고 계산해보자. 10 넣고 10 넣고 10 넣고. 자, 얘부터 10 넣으면 얼마 되니?
2, 0, 마이너스 2.
2. 그럼 얼마야? 아니 20 마이너스 2인데?
18. 18, 18. 응?
네.
18.
18.
응.
발음이 좋아. 여기다 마이너스 0.2
네.
곱하기 이거는 5 더하기 5는 10.
5니까 10.
이거네. 더하기. 그지? 전부 다 굳이 전개할 필요 없이 그냥 넣자고. 여기다 10 넣으니까 2.
18.
18제곱.
18 제곱 곱하기 이거 얼마? 5.
0.5.
0.5 2분의 1.
네.
그 다음 마지막에 뭐? 파이번 붙여주면 답이야. 자, 여기 먼저 얘부터 계산하면 우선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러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에
18 곱하기 마이너스 4지.
72?
마이너스 72.
마이너스 72 플러스 이건 18 곱하기 9라고 쓸 수 있거든?
네. 600.
18 곱하기 18이잖아.
네.
18하고 2분의 1 약분하면 9.
324.
그 다음 파이. 뭐 다 계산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18로 묶어버리면 18 곱하기 5가 되니까
그러면 160. 아, 그러네.
음.
그러면 98. 그럼 조금 빠르지? 굳이 뭐 다 계산 안 해도 이렇게 묶어주면 다 전개해도 되고요. 이 부피의 변화율입니다.
네.
네.
다음 연습 문제 질문
231번에 D.
231번에 디귿.
D. 네, D 모르겠어요.
1번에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간의 위치가 이거로 주어질 때, 아이고 231번. 지금 영상 촬영하는 중이냐? 하품을 해버렸네. X는 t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9t제곱 플러스, 자, 이거로 주어진데 231번에 페이지도 안 썼네. 이거 뭐야? 미적 1 페이지 182쪽 써놔야 돼. 자, 이렇게 되면 이거 183쪽에 이 문제에 보면은 이 x에 대해서 이 시간에 대한 이걸로 주어진대. 그런데 한번 이걸 한번 분석 한번 해볼게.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얘를 한번 미분 먼저 해볼까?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3t 제곱
다인이 무슨 생각해?
감사합니다.
그래. 너 항상 조금씩 늦는 것 같다? 착시현상?
인수분해 되지?
네.
t-1, t- 이렇게 되고 시간에 대해서 얼마가 얼마? 1하고 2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게 이게 x prime이거든? 그러니까 뭐 f prime t라고 생각해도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올라가다 내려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는 형태고 시간이기 때문에 몇 초부터?
0초부터.
0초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갈 거고, 그지?
네.
여기 극대값 극소값까지 찾아볼까? 자, 그러면 f prime이라고 할게. 이거 f prime t라고 할게. 그러면 f prime f1은 얼마니? f1은 이거 fx라고 할게.
0.
Ft 여기다가 1 넣으면 1 넣으면 얼마야? 아니 아무튼 이런 그래프인데 어?
2분의 5. 땡. 2분의 5.
뭐 얼마 나오는데 자, 문제 좀 한번 볼게.
6인가?
자, 아무튼 P가 출발할 때 속도는 6이다 그래서 출발할 때는 시간이 얼마?
이거 아니 2분의 5야 2분의 5.
0초지? 0초의 속도, 0초일 때의 속도, 속도는 뭐지? 속도는 미분한 거에 얼마 넣으면 돼?
0.
속도 미분한 거 0 넣으면 되지?
는 0.
F prime 0? 어?
네.
기역은 속도 물어봤어. 근데 0초일 때 속도를 물어봤거든? 이게 지금 속도에 대한 식이잖아.
네.
한번 미분하면 위치를 한번 미분하면 속도가 된다고 했으니까.
네.
그래서 기역은 f prime 0을 물어보는 거야. 여기다 0 넣으니까 얼마야?
0 넣으면 9, 마구.
3. 0 넣으니까 영민아. 0 넣으니까 얼마야? 6이 되지? 어딘지 모르겠지? 다음 2번. 그럼 기역 맞는 거고 P는 움직이는 동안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꾼다 그랬는데 봐봐. 0초부터 시작해서 이게 앞으로 가다 이게 앞으로 가는 거야. 이게 지금 위로 올라가는 게 앞으로 가는 거고 여기서 속도가 지금 음수가 된 거야 지금.
네. 네.
무슨 말인지 아니? 이게 내려가는 거야. 이쪽 뒤로 가는 거야. 뒤로. 다시 앞으로 가는 거야. 몇 번 바꿨니? 여기서 한 번, 두 번. 오케이? 두 번 바꿨다.
네.
맞아 틀려 니은? 두 번 바꿨네.
맞아요.
두 번. 오케이. 자, 디귿. P는 출발한 다음 다시 원점을 지난다 그랬는데 원점을 지난다라는 말은 여기 점의 위치랑 여기 점의 위치만 한번 좀 찾아보면 되거든. 얘가 지금 얼마까지 가는지 뭐 굳이 뭐 얘까지 뭐 물어봐도 얘가 만약에 음수가 나오면 이게 수직선에서 원점에서 시작해서 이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뭐 이런 식이야. 지금 다시 앞으로 가는 형태거든. 이게 지금 위로 올라갔다는 게 이게 1번이 어디냐? 얘가 1번이고 이게 뒤로 가는 게 이게 2번인데 2번, 이게 3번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위로 올라가는 게 앞으로 간 거고 밑으로 내려가는 게 뒤로 가는 거야. 그 다음 다시 위로 올라가는 게 다시 앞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자동차를 앞으로 지금 길이 외길이야. 앞으로 직진했다가 뒤로 여기 얘는 지금 뒤로 가다가 다시 앞으로 간다는 거거든. 근데 내가 여기에서 얘가 만약에 이 원점을 만약에 지난다라고 생각하면 얘 무슨 극값만 찾아보면 되거든. F1이 2분의 5라고 했으면 F에 얼마 물어보면 돼?
2.
2만 좀 찾아보면 돼. 여기다 2를 한번 넣어봐. 2 넣으니까 얼마야? 8 마이너스 18 플러스 6, 12. 이거 얼마니?
2.
이게 2야?
네.
최소값이 2야. 그러니까 여기 x축이 여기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여기 그 위치가 0이 되는 게 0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원점까지 안 갔고 다시 보면 어떻게 된 거냐면 앞으로 여기 얼마까지 2분의 5까지 갔다가 응?
네.
뒤로 얼마까지 간 거야?
어떻게 알아요?
2까지 간 거야. 여기 최소값이 2니까 여기 2까지 간 거야. 그래서 여기서 멈춰서 다시 이렇게 앞으로 가는 중이라고.
아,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에 0에서 시작해서 2분의 5까지 갔다가 뒤로 후진을 2까지 왔다가 다시 앞으로 이렇게 가는 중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래서 얘는 원점을 지나지 않네. 알겠니?
네.
그래서 다시 원점을 지난다 그래서 틀렸네. 답은 기역하고 니은. 답 맞나 확인? 맞니?
맞아요.
다음 또 질문 넘겨서 스텝 2네. 자, 바짝 넘겨서 여기 188쪽 질문, 189쪽 질문,
181번이요. 1번.
181번. X, fx. 아, 여기에서 이게 미분할 때 곱의 미분이거든? 혹시 이걸 놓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이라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 fx에 대해서 f0이 2일 때 f의 마이너스 1 값을 물어봤으니까 fx를 먼저 찾아줄 거거든? Fx를 찾기 위해서 얘를 뭐 할 거야? 양변을 미분할 거야.
미분.
얘를 미분하는데 얘를 적분한 걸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고 했지? 그대로 fx가 나온다고 했어.
F.
얘를 미분하는 중에 미분해보자.
네.
좌변을 미분하니까 뭐가 나와? fx가 나올 거야.
fx.
적분한 걸 미분하면 fx가 나오고 미분한 걸 다 마지막에 적분하면 부정적분이 돼서 적분상수 c가 붙는다고 했잖아. 얘는 fx만 되면 좌변이. 얘는 곱의 미분이야. 혹시 이거 놓쳤니 혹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하면 얘 미분하면 1 되고 뒤에 거 그대로 하면 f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F.
F prime x.
미분 이렇게 되는 거 곱의 미분.
음.
그 다음에 이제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이렇게.
X, 제곱, 2X.
그럼 fx 없어지고요. 얘네들 이항시켜버리면 f prime x가 어떻게 되는 거야? x 곱하기 f prime x만 남네. 그게 얼마? 6x제곱 마이너스 2x.
6X 제곱 마이너스 2X.
이걸 뭘로 나눠주면 돼?
X로 나눠줘.
X로 나눠주면 f prime x가 그냥 나오는 거야.
음. 6X 마이너스 2.
6x 마이너스 2로.
다시 얘를 뭐하면?
미분, 적분.
적분하면. 적분하면 얘를 적분하면 다시 말하면 integral dx 이렇게 해주면 응? 뭐가 돼? prime x가 fx의 형태가 되지. 무슨 말인지 아니?
네.
그래서 fx는 근데 여기를 미분한 다음에 적분하면 플러스 c가 붙는다고 했잖아.
3x제곱.
네.
근데 적분상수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여기다 붙여도 되지만 여기다 뒤에다 붙여도 여기다 붙여도 돼.
네.
그래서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지?
3x제곱.
플러스 1 하면 x제곱이 되고 제곱의 역수 2분의 1을 곱하니까 3 마이너스 2x 플러스 c.
마이너스 2x.
여기서 c 나오고 여기서 c 나오는데 왜 하나만 씁니까? 상관없어. 그 적분상수 아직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c 마이너스 c prime이 c다 뭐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다.
네. 네.
대표로 c 하나만 써도 된다. 항상. 여기서도 적분상수 c 나오고 여기서도 c 나오는데 하나만 써도 된다.
응.
중이가 무슨 생각을 할까? 이해를 하고 있는 건가? 자, 근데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지금 몇 번 하는 거였냐?
F0은 2그래 2
181번을 보니까 F 0이 2래.
0은 2
그럼 얘가 얼마야?
C는 2,
C가 2란 얘기야. 됐네. F 얼마 물어봤니?
마일
1
마이너스 1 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1 넣으면
3 플러스 2, 7.
7 2 2 7.
중이야 이해 되니 안 되니?
하는 과정은 이해돼요.
아, 그래 이거 기억은 나?
미분하는 거랑 적분하는 거요?
미분한 적분하는 거는 기억나?
나는 것 같아요.
영상 자주 보고 이게 한 방에 안 되면은 내가 공부하기 너무 싫으면 영상이라도 몇 번씩 봐. 응?
네.
빨리 올려줄게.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자, 그 부정적분의 계산 190쪽. 근데 이게 지금 다항함수의 적분. 그러니까 아까 한 거, 지금 여태까지 하는 거 한 거거든. 그러니까 x의 n제곱을 적분하면 x의 n 플러스 1제곱이 되고 n 플러스 1의 역수를 한번 곱해주는 n 플러스 1분의 1을 곱해준다는 거. 그거 얘기해 준 거야 지금. 적분상수 15. 됐지?
네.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적분 거기 보충학습 잠깐 볼까? 191쪽? 다시 설명해 줄게. 페이지 190쪽, 191쪽 두 가지. 자, 페이지 190쪽에 보면 문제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부정적분의 계산 이렇게 되어 있네. 예를 들어서 x의 n제곱을 적분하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냐? 중이야, 어떻게 된다고? 얘를 적분하면 x의
n제곱
지수가 플러스 1 된댔잖아.
n 플러스 1
n 플러스 1제곱이 되고 앞에 뭐가 붙는다고?
역수
역수 뭐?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1분의 1 플러스 뭐부터?
c.
C. 이게 된 거야. 이게 부정적분의 계산이고.
너 읽지 않았잖아.
몰라.
뭐라? 근데 안 왔는데 했다고? 이거 안 왔어? 이거 어떻게 알아?
머릿속에 천재가 들어있었네. 뭐지? 안 왔는데 했다니. 자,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 이게 지난 시간에도 한번 했었는데, 얘는 어떻게 되냐? 얘 이거 합성함수 적분할 때는 얘를 미분할 때는 얘를 뭐 해줘? 미분한 거 역수를 곱해줬지. 아니, 미분한 걸 한번 곱해줬지.
네. 네.
그러니까 적분할 때는 미분한 거 역수를 곱해줘야 돼. 알겠니?
네.
그래서 얘를 먼저 어떻게 돼? 얘가 앞으로 나오면 어떻게 되지? Ax 플러스 b에 어떻게 돼? 하나 플러스 되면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고, 위에 것처럼 그 다음에 얼마를 곱해? n 플러스 1분의 1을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떻게 한다? 얘를 미분한 거에 역수를 곱해줘라.
미분.
미분하면 얼마니?
A.
x에 대해 미분하면 a지. a 역수 이렇게 붙여주면 이만큼이 돼.
A분의 1.
플러스 c. 알겠니? 예를 들어서 3x 플러스 5에 뭐 4제곱 있어. 내가 얘를 적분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중이야? 3x 플러스 5에 몇 제곱?
다섯째.
5제곱이 앞에 뭐부터?
5분의 1.
붙고, 그 다음에 얼마 더 곱해줘?
3.
분의 1.
3분의 1.
그렇지. 그 다음 플러스 이렇게 얘도 계산하고 그런 식으로 해주면 이 합성함수 적분도 된다는 거야.
플러스 C.
자, 넘겨볼게. 여기 진도 안 나갔어?
193쪽까지 나갔어요.
아, 그럼 내가 뭐하고 있었어? 어쩐지 한 거 같더라. 내가 지금
근데 저거 안 해줬던 것 같은데.
한 느낌인데. 자, 그러면 192쪽 확인 체크 질문 없으면 그 193쪽도 설명했다고?
A분의 네.
이 질문
184번에 1번.
1번, 184번 1번. 이거는 우리가 인수분해를 조금 까먹었으면 조금 힘들었을 텐데, integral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 분의 y 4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을 y에 대해 적분하는 거니까 얘가 x라고 생각하고 적분해도 상관없어. 알겠지? 근데 여기에서 얘가 어떻게 되냐? 우리 공식, 이런 공식이 있었어. 공식. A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 되는지 알지 우리?
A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B 제곱 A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하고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이 공식이 있었지?
아, 네.
이 공식, 그지? 그래서 이 공식이 있으니까 다이나 무슨 일 있니?
아니요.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졸려요.
아, 그런 거야? 자, 얘 인수분해 하니까 얘가 A가 Y라고 생각하고 B가 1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어떻게 되니?
Y 제곱 Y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과 Y제곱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엄청 쉬워지지.
Y.
여기서 얘하고 얘가 없어지니까.
아, 네.
그지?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그럼 얘를 y에 대해 적분하면 이제 어떻게 되나?
3분의 1 y 세제곱
자, y 세제곱이 되고 역수 3분의 1 곱하고 y제곱이 되고 역수 곱하고 마이너스 얘는 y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xy 플러스 c.
됐죠?
네.
또 질문? 자, 넘겨서 여기서부터 이제 수업이니?
네.
네.
예제 7번 보자. 자, 예제 7번에 1번 보니까 함수 fx의 도함수가, 자, 문제 바로 풀어볼게. 1번에 예제 7번 1번 보니까 f'x가 3x제곱 마이너스 4x래. 근데 fx를 구하래. F 이거 어려운 거 아니거든? 준이야? 보고 있니?
네.
보고 있니? 자, 이거 얘를 적분하면 뭐가 된다고 했어?
Fx
Fx 플러스 c가 나오지만 여기에서도 뭐 c 나오니까 그냥 통틀어서 그냥 fx라고 생각하고 얘를 적분해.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적분하면 x 세제곱 하고 역수 곱하니까 없어지네.
2분의 엥? 왜 없어지지? 아, 그렇네.
3분의 1이 곱해지니까.
네.
그 다음 얘는 x제곱이 되고 이거 역수 곱하면 2분의 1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2x
플러스 c.
플러스 C.
플러스 c 이렇게 돼.
이제 1 넣어요.
여기다 1 넣으면 2가 되니까 f1은 1 넣으니까 얼마야?
1 마이너스 2 플러스 C는 2.
1 마이너스 그러면
넘겨주면 c는
3.
3.
c3을 여기다 넣으니까 fx는 x세제곱 2x제곱 이 모양이야.
X 세제 엥? 마이너스 2 플러스.
됐어요?
네.
이렇게 하면 돼요. 다음 2번으로 가볼게. 2번. Y는 fx는 점 0,2를 지나고 0,2를 지나고 곡선 위에 임의의 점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다시 말하면 f prime x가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라는 얘기야. 기울기가 미분한 거거든. 도함수. 알겠습니까? 얘가 0,2를 지났는데 그럼 0, x에다 0 넣으면 x에 0 넣으면 2가 나온다는 뜻이니까 여기까지.
예. 예.
엄청 쉬워지네. 얘 뭐 해주면 돼? 중요한 얘 뭐 해주면 돼?
적분
적분해주면 fx는 바로 불러볼까?
x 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데 2분의 1 곱하니까 그 다음
3
C.
4는 어떻게 해?
4x.
4x 플러스 C인데 F0이 2라고 했으니까 0, 0, 0 넣으면 없어지고 C가 얼마?
C.
2라는 거 그냥 알 수 없지. 이 fx야. 근데 fx가 0이 되는, 이게 0이 되는, 이게 0이 되는 모든 근의 합이래. 얘 인수분해하라는 뜻이거든? 인수분해 해볼게. 조립제법으로. 자, 1, 마이너스 3, 4, 2. 왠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얼마 될까?
아, 1? 안 되네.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볼까?
안 된다.
안 되죠? 자, 2 넣어볼까? 플러스 2 마이너스 1 얼마야?
마이 2
마이너스 2 2
안 된다.
4.
안 되죠? 근데 뭐 물어봤니 지금? 모든 근의 합 물어봤지?
네.
굳이 뭐 인수분해 안 해도 이 3차 방정식을
아, 진짜.
마이너스 A분의
세근의 합으로 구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a분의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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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됐지?
<laughs> 허무해.
아, 인수분해 왠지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자, 그럼 다시 예제 8번.
허무해.
정신이 나갔습니다. 자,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f0이 1이고, 또 보자. f0이 1이고. 다이나 질문할게. 자, fx와 그 부정적분 사이 f'x가, 아니 대문자 fx가 뭐라고 돼 있냐면 x, 아까 푼 문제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 xfx가 나와. 뭐야, 문제가 완전 똑같은 느낌인데? 지워버리나? 자, 이게 성립하는데 fx를 구하래. 얘를 적분하면, 소문자 fx를 적분하면 대문자 fx가 된대. 그럼 얘를 뭐 해주면?
적분.
얘를 미분해주면, 얘 미분해주면 소문자 fx가 되겠지.
분. 아,
미분해주면 얘 소문자 fx가 되겠지.
네.
자, 얘 한번 불러볼까, 다이나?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Fx
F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X
뒤에 거 미분.
아 X prime F prime X
F prime x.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X 아니 2분의 1? 아닌데?
미분. 얘 다 미분해야지.
아 6X 플러스 2X.
6x제곱 이렇게 되지? 여기까지 돼요? 얘 fx 없애주고요. 얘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문제 같아. xfx는 얘네 둘만 이항시켜주면 되겠네?
F prime
그럼 f prime, 그치. 6x제곱 마이너스 2x. 뭘로 나눠주면?
X
x로 나눠주면 f prime x는 마이너스 2 이런 식이 나온다는 거지.
6X 마이너스.
됐지?
네.
자, 문제는 자, 몇 번이냐 지금?
8번.
8번에 보면 fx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f0 1이래. 그럼 얘를 다시 뭐 해주면 돼?
적분.
적분해주면 돼. fx는 얘 적분하면 뭐야?
3X
x제곱에 2분의 1 곱하니까 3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c인데 f0 1이라고 했으니까 c가 얼마?
2x 플러스 C. 1.
1.
이렇게 풀 수가 있죠.
자, 거의 끝나갑니다. 자, 다음 예제 9번. F prime x 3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자, f prime x가 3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고 y는 fx의 그래프가 x축에 접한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다시 한번 y는 fx가 x축에 접한다 이랬어. 그럼 내가 얘를 만약에 적분한다고 치면 그래도 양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런 3차 함수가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여기에서 접할 수 있고 또는 여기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잖아. 그지?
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단 말이야. 다시 말하면 무슨 값이? 극대값이나 무슨 값이? 극소값이 뭐가 된다는 얘기야?
0.
0,
0이 된다는 거야. 대입하면. 그럼 극대값과 극소값은 x, 이거 미분한 식으로 갔는데 미분한 식에서 보니까 얘가 얼마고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2.
3분의 1과 2에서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니까 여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되니까 얘가 극대값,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되니까 얘가 내려오는 거 극소값.
2, 극소값.
얘나 얘가 둘 중에 하나가 0이라는 얘기지.
네.
네.
이제 다시 볼게. 자, 그 fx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아, 그럼 첫 번째, 만약에 둘 중에 하나가 0인데 그 마이너스 3분의 1을 넣었을 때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여기가 0일 수도 있거든. 첫 번째, 두 번째 두 가지 풀어보자. 첫 번째는 얘가 0일 때야. 다시 말하면 f에 얼마 넣었을 때? 마이너스 3분의 1 넣었을 때 0이란 뜻이지. 여기는 뭐가 0일 때야?
2.
2,
2를 넣었을 때 뭐란 얘기야? 0이란 얘기지. 근데 얘 fx를 찾아주려면 얘를 뭐 해줘야 돼?
분.
적분.
적분해줘야 되고, 얘를 먼저 전개해볼까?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3x제곱 마이너스 5x
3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네. 자, 얘를 이제 적분해볼게. fx는 식이 어떻게 되나?
X세제곱
얘 적분하면 x세제곱에 3분의 1 곱하니까 x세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x제곱에 2분의 1을 곱하니까 2분의 5x제곱이 되고, 플러스 c.
마이너스 2분의 5 2x. 네.
여기다 얼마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넣으면 0.
4 마이너스 3분의 1.
근데 자, 잠깐 좀만 더 볼게. 다른 거 없네. 두 개 다 구해야 되니? <coughs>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다 넣어볼게. 아, 넣기 싫어서 잠깐 봤는데, 네. 혹시 다른 힌트가 있나? 그래서
54분의 19 플러스 C래요.
이야, 54분의 어마어마합니다.
19 플러스 C.
이게 0이니까 C가 얼마야? 마이너스 54분의 19지?
네.
여기다 넣으면 암산이 어마어마해요. x세제곱 이 정도면 거의 뭐, 어?
개념 원리야, 알사.
2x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이 하나 나올 거고, 두 번째는 여기는 이제 똑같은 식에다가 2를 넣으면 f2는
네. 어, 6.
8, 이 정도는 도전할 수 있지. 2 넣으면 마이너스 10, 2 넣으면 4 플러스 c가 0이 되니까 여기서 c는 얼마니?
마사. 네. 14니까 6.
6?
네, 6.
6. C6을 다시 여기다 넣으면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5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 이렇게 나오겠지. 두 개가 다 나오네. 됐니?
네.
네, 맞아.